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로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의 뜻은 거룩함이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1절부터 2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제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목회를 할 때 미리 그들에게 가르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명령이라고 말하고 있죠. 명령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또 성도로서 어떻게 마땅히 행할 것이 무엇인지, 교회 안에서 또 성도들 간에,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로 하여금 알게 했다라는 말씀을 미리 하셨어요. 자, 그 말씀에 이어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뭐냐, 그게 바로 여기 3절에 아주 이제 직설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거룩함. 이제 이 거룩함은 뭐와 관계되냐면 제의적 용어라고 그래요. 제의적 용어. 제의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구약에서 말하는 제사를 그렇게 가리킵니다. 자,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물이에요. 그 제물이 거룩함을 유지해야 되는, 흠없고 깨끗하고 병들지 않은. 왜 하나님은 제물을 거룩하게 받으셨냐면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제물을 바치는 제주, 죄인이죠. 그 죄인이 죄를 지어서 거룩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자신은 거룩하지 못해도 드려지는 하나님 앞에 이 제물은 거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제물이 흠없고 깨끗하고 병들지 않은 온전한 제물을 드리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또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관계 속에 무엇이 전제되어 있냐면 거룩함이 전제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것이 제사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는 레위기의 핵심 구절이에요.
가장 중요한 말씀이 하나님의 거룩성과 그 거룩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해 돼야 된다. 거룩한 백성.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쓴 그 베드로 전서 2장 9절에도 자, 우리들이 거룩한 백성입니다. 거룩한 백성. 자, 그 거룩함에 대한 이제 하나의 예를 하나 들은 거예요. 예. 그 거룩함을 유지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드림에 있어서 우리들이 주의하고 우리들이 취해야 될 것, 버려야 될 것이 있는데, 이제 여기는 부정적인 의미로서 버려야 될 게 뭐냐? 바로 음란이다라는 거예요. 이 음란이라는 것이 뭐냐면 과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때는 도덕적인 기준이나 영적인 기준, 진리의 말씀이 없다 보니까 우리 인간의 소욕, 우리 인간의 어떤 그 desire라고 하는 욕망에 따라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게 과거의 옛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들은 이제 내가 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가장 먼저 죽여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이런 음욕, 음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음란은 이제 우리가 결혼을 한 이제 성인들을 이제 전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부부로서 지켜야 될 도리, 이런 도덕적인, 윤리적인 혹은 영적인 이런 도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거룩한 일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4절에 보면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아라. 자, 이 말은 이제 남편에 대해서, 남자에 대해서 하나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는데, 자, 결혼한 남자, 아내가 있는 남자인데 이 남자가 아내를 두고도 다른 여자를 뭐 유부녀든 아니면 유부녀가 아니든 상관없어요. 그런 성적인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 이런 일에 대해서 그 음행을, 음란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로, 그리고 자기에게 짝으로 준 이 배우자를 존중하고 그리고 거룩함으로 대하라.
또 다른 본문에는 침상을 더럽히지 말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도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에 속해 있단 말이에요. 과거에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정욕대로 살았던 거죠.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말을 하기를, 자, 여러분도 똑같은 이방인이었다가 예수를 믿게 됐는데 하나님을 모르던 이방인들과 같은 옛 모습으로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하고 또 육신의 어떤 소욕에 따라서 살면 거룩함이 깨어지고 훼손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가정에서 아내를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 가정의 순수한, 부부의 순수한 순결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성적인 일에 있어서 분수를 넘어서 경계선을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아라. 여기 이제 형제라고 하는 것은 꼭 남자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제 형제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을 지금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지금 교회 안에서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음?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남편 된 사람들이 상대방의 어떤 자기 아내와의 그런 부정한 일을 통해서 알게 됐을 때 상처를 받고 어떤 그런 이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을 여기 형제를 해하지 말아라. 음? 가정은 가정대로 아내와 남편의 어떤 도리와 그 경계선이 있잖아요. 음? 가정과 가정 사이에. 그래서 십계명에도 남의 물건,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하잖아요. 이런 일들이 이 중동, 꼭 중동 사람들만 그러겠습니까마는 여러분 다른 대륙이나 어떤 그 족속들이 얼굴을 다 여자들이 가리고 눈만 이렇게 내놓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의 없어요. 중동 사람들만 그렇지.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남자들의 이런 어떤 음란의 마음 때문에 자신들이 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그 여자들을 다 이렇게 가려가지고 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응? 견물생심이라는 말 있잖아. 보면 응? 네. 취하고 싶은 어떤 그런 욕망들이 있어서 이 중동 사람들은 모든 남자들이 다 아주 스스로 나는 우리들은 늑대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는 게 여자들은 전부 다 이렇게 눈만 내고 모든 걸 이렇게 가리는 옷을 입힌 거예요. 뭐 미국 사람이나 영국 사람이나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옷을 입히고 다니지 않잖아요. 그런데 유독 이 회교 사람들은 다른 건 몰라도 그런 쪽에 아주 발달이 됐단 말이에요. 이 범죄, 이 성적인 범죄. 오죽하면 천사들이 사람으로 왔을 때 소돔과 고모라에서 새로운 나그네들이 그 지방을 방문했을 때 이런 성적인 관계를 맺겠다고 그렇게 찾아 난리를 피잖아요. 자, 이런 게 지금 이 교회 안에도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당시 교회 안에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떠나 있는 마당에 편지를 쓴 거죠. 그런데 그 전에 사역할 때 그들을 보고 목회할 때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미리 다 얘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경계해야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살기 위해서 아내를 존중하고 거룩함으로 대하고 사랑하고 말이죠. 이런 말씀들을 쭉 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이게 이제 신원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의로운 자라는 표현이에요. 의로운 자. 이 신원이라는 표현, 이제 단어가. 또 다른 말은 이 악에 대해서 심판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이 세상 사람들은 의롭지가 않고 어떤 재판을 하더라도 굽게 하고 돈이나 백이나 권력 있으면 이 법을 마음대로 주무르는 이 세상의 불의한 법을 오직 하나님만은 유일하셔서 그분은 뇌물을 써거나 권세를 가지고 아니면 친밀함을 가지고 제발 좀 잘 봐주세요. 그런 게 통하지 않으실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들을 신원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지금은 모르죠. 지금은 우리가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지 모르지만 이제 주님 앞에 갔을 때 그때는 어떤 변명도 어떤 후회도 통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주신 이 거룩함에 대한 말씀을 잘 지키고 마지막 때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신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결코 사사롭게 판단을 하시지 않고 의롭게 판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그 거룩함에 비추어서 우리를 판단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건 이제 과거 얘기인데 오늘날은 어떨까요? 사실 이렇게 음행이 이게 뭐 막 드러내는 일이 아니잖아요. 다 은밀히 하는 거니까. 우리 스스로가 보지 않는다고 드러나지 않는다고 우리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보고 계시니까요. 하나님은 보고 계시니까. 또 공동체, 교회라는 의미에서 나 한 사람은 괜찮겠지. 아니에요. 아간이라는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그 족속들이 전쟁에서 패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했어요. 우리 모두가 다 성결하고 거룩하고 온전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산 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제사를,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 모두가 다시 새롭게 정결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는 우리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의 육신의 소욕, 마음에 따라서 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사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사오니 이제 가정에서 또 부부 관계 가운데 어떤 인간관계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이 금하신 일을 행하지 않고 거룩함을 잘 유지함으로 교회가 진짜 되고 성전이 되어서 거룩하신 영 우리 성령님을 모시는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점점 창궐해지는 이 마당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요양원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더 허약해지고 더 병약해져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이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의 건강을 잘 지켜주셔서 믿음 생활하는 데 지장 없게 하시고 또 주님 말씀으로 우리가 늘 훈련받고 잘 살아감으로 우리 주님께 열매와 영광을 돌리는 아름답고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옵시고 또 우리 가정가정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아름답게 열매 맺고 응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되 특별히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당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 친히 어루만져 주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우리 교회 안에 늘 충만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또 이번 목요일 우리 교인 수련회를 통해서 더 주님을 기쁘시게 주님의 거룩한 뜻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